월강 국가원이 없어. 미안한데.
아, 아니
야, 영원아, 영원아, 너 유튜브 찍을 거냐?
당연한 거 아니야?
얘네 방송 나오고 싶대.
당연히 영원 유튜브에 올려야지.
뭘 방송 나오고 싶어야 새끼야 꺼져 그냥.
하하, 방송.
방송 나오고 싶대.
아니야 진짜.
뭐 개족같은 소리야.
맞아.
방송
지랄.
야, 하배야.
한두 번 나오보냐?
하배야, 하배야, 일로 와봐.
너 지금 마이크 껐네 내가.
<laughs>
아, 지랄 처먹으면서 말하지 마, 이
아니.
제발 큰 꺼지만
좆돼지 새끼야.
국가통 먹으라, 국가통 먹으라. 아, 저 새끼 존나 시끄러워 미친 새끼가. 야, 섹시야, 니가 신호기 한번 지켜라.
야, 섹시야, 섹시야, 니 신호기.
섹시는 전여친이나 여기나 그냥.
얘 신호기 지키는 게 제일 멋있는 남자야.
아, 존나 재미야, 신호기.
<laughs>
아니 지키다가 내가 앞으로 나오라 할게.
아, 진짜. 야, 구경도 못해.
섹시야,
다 여기서 자르니까.
레온한테 혹시 모르니까 보내놔야 되겠다.
섹시야, 섹시야 78이 한다. 68 있다고.
아, 68 밥이야, 그냥.
섹시야.
뭘 씨발 65잖아.
아, 아니,
라이프로 포커싱하자.
대령이랑 누나 케이플 있거든 얘들아.
조용히 해, 넌 그냥.
안 궁금해 그거는.
그니까.
얘네
너무 낫다. 지금, 아, 지금 사실상 감자당 할 때 아무것도 안 해. 지금 개빡치거든.
섹시야, 그럼 앞으로 좀 와봐. 앞으로 와, 섹시야.
너 그냥 앞으로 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와, 뭐야. 야, 씨발, 야,
야랑라.
봐봐, 그럼 팝팝해가.
하배가, 야, 만약에 나 이번 건 넘어가지면 나 그냥 손 쳐야 되겠다.
음.
씨발, 저 새끼 좀 예리하다.
야, 얘들아 근데 있잖아 여기.
봐봐, 봐봐.
하하, 뭐냐, 이거.
여기 다, 야, 모자 벗어, 걔 모자 존나 안에 들어가 모자 존나 커.
아, 모자 미친 새끼야.
없네, 이거.
역할이야.
그래, 착해.
아, 섹시 병신 새끼는 하기 싫어가지고 대가리 존나 커가지고 장애들.
시작, 시작.
이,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야, 섹시야, 가자, 가자. 야, 섹시야, 섹시야, 섹시 혼자 나와.
어, 많아, 많아.
가자, 가자, 가자.
고고고고.
잉.
이거 바퀴 개 많아, 바퀴.
야, 누구부터 잡냐면 누구부터 잡을래?
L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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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BS.
야, 일단 올스톱, 일단 올스톱 그냥 닥치고
야,
LBS,
올스톱.
왕부터 잡아, 왕부터, 왕.
LBS P8, LBS, LBS, LBS P8. LBS P8인데? 안기모리.
나이스 컷, 한 마리 컷.
철갑부터, 철갑부터.
어디 갔누?
LBS 컷, LBS 컷, LBS 컷.
나이스.
야, 얘네 30 깎아, 얘네 초반에.
얘들아, 나 갱맹 망하는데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2대1도 못 이기,
기본 탱커.
커.
뭐냐, 얘네. 2대1도 못 이기네, 대표. 하나, 짤. 야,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입구, 라스트 입구, 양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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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강타 안 붙였노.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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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탱커야, 나 탱커야.
강타 붙였어, 강타 붙였어.
양카 보이냐? 3대1로 다구리 쳐맞아도 안 죽어.
나봐, 섹시야, 나봐, 섹시야, 나봐.
<laughs> 애들 안 죽어.
<laughs> 다.
아, 섹시야.
아, 아이, 다시, 다시.
그건 아니지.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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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나이스, 나이스.
싸가지 없는 새끼.
안 되냐, 저거?
뭐?
바비.
야, 저 새끼가 무기가 좋네.
야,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하비가.
야, 섹시야, 그쪽. 야, 나 이거, 야, 나간다, 쟤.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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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무.
앞에 하나, 앞에 하나, 앞에 하나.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는다, 체리야.
커. 야, 오신을 깜빡 많이 먹었다.
체리야, 나 안 죽어, 체리야, 나 안 죽어. 체리, 개패, 패, 패, 패. 나이스.
얘 아니야, 얘 아니야. 하비가 나무 위에 한 명 있었는데.
잡았어, 걔가 떨어졌어, 걔가
야, 우리 신호기 있어? 야, 신호기 있어?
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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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리.
떨어졌어.
아, 확인.
야, 근데 모리가.
야, 체리야 이거, 체리야 이거, 체리야 이거,
친구야,
모리야 모리야 안 되겠다.
체리야 이거, 이거, 이거.
한턴 나가라 지가.
아, 우리 창문 열려 있어. <laughs> 얘들아.
야야야, 뭐해 뭐해 뭐해.
별 지랄 다 한다.
모리야 모리야 너가 한턴 나가.
맨몸 맨몸.
갑바.
뭐야 맨몸.
아, 모리야 기다려봐.
아니, 아, 아테나.
갑바 놓고 올테니까 그때까지만 있어봐.
플러그 먹어.
갑바 놓고 올게. 그때까지만 있어.
맞다가.
얘 왜 맨몸이야?
내 갑바 없다고.
철갑바 개버그인데?
뭐야? 야, 다섯.
나 맨몸으로 때리고 있잖아.
야, 철갑바 망버그인데?
나 다섯 개 많이 먹었는데?
개반데?
철갑바 망버그에 개버그인데?
51세 개많이 먹었어.
그래, 나 2대1 중. 나 2대1 중. 앞에서.
섹시야 뭐해?
뭐해 얘네?
와리와리 힘들다고.
야, 얘네 피 빼려고 진짜 작정했나? 진짜로?
쟤네 맨몸으로 자꾸 왔네.
아, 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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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앞에서 입구 있어.
신호.
2대1 앞에 저기 앞에 두 마리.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기다려봐.
신호기 진짜 아무도 없는데?
강간 싸우도 강간.
실화냐?
아, 신호기 내가 왔다고. 나 갑바 놓고
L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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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BS.
체리하고 너가 있어.
야, LBS 오른쪽, LBS 오른쪽. 모래 따라가.
아, 막지마 그냥 씨발 막지마 그냥.
아, 막자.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그냥 나가.
아, 그래.
야, 체리야 좀 쫄리지 않냐 갑자기? <laughs>
너 막아, 네 왕이잖아.
얘들아, 나 2대1 다 그래 맞고 있거든?
여기 많이 아픈다.
그렇지.
어, 낭이 있네.
그럼 자연스럽게 바로 빼고.
내가 때려주고 있어. 내가 때려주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장애인 새끼.
뭐야, 이 장면은.
바로 제키춘.
야, 여기 안에
야, 신호기 야, 신호기 야, 신호기 왔다.
보여주는 거냐고.
야, 너 맨몸인데?
낭이 보여주는 거냐.
야, 좆됐다. 야, 신호기 와봐.
신호기 맞대,
야, 맨몸이야 씨발.
야, 낭아, 일단 이거 먼저 잡고.
야.
야, 가는데 저 신호기 방 가달래잖아.
맨몸. 하위 여기 있어라.
나이스.
간다.
싸발려.
죽여버릴까?
여기 있어라.
난또 터질 줄 알았네.
간다 난.
<laughs>
모리 모리 뒤.
<laughs>
야, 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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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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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냥아, 오른쪽, 냥아, 오른쪽, 냥아, 오른쪽, 냥아, 오른쪽.
바로 제키춘 우선. 안돼, 제키춘.
내가 왔어.
오케이, 나이스.
냥아, 오른쪽.
바로 올스터.
냥이 형, 냥이 형, 냥이 형, 나
아,
아래
죽어.
바로 실시기.
우클릭.
냥이 오빠, 냥이 형, 형, 자기야, 냥아, 자기야, 자기야, 냥아, 자기야,
나쁘지 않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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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여기 방패 들고 있네. 방패 들고 있네. 몸 방패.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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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남자 나 여기 검은색깔 남자.
검은 색깔 남자.
미쳐 미쳐. 커 커 커 커.
검은 색깔 남자.
잡아 조수 조수.
아, 우리 그거 우리.
야, 도와줘봐.
야, 여기 국가
야, 다 때리고 있잖아.
아, 좀. 아이 좀 그것 좀 쓰지 마봐. 하드스 그것 좀.
야, 스페셜 날, 스페셜 날.
커.
아, 야, 국가로 들어오라고.
가고 있다 가고 있다고. 아, 그것 좀 쓰지 마봐. 아테나 클릭 좀.
내 지리는 문컨.
아, 나 진짜 문컨을 그따구로 하냐.
아, 진짜.
강간. 야, 잠깐 이 새끼 죽여버려.
아, 내 거야.
아, 씨발, 그거 아니지 방금. 아, 체리야 미쳤냐 너 방금. 아, 체리 트롤. 아, 체리 개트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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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쟤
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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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야, 알아서 해라, 나 쟤 따라간다. 알아서 해라, 나 쟤 따라간다. 쟤 따라간다. 쟤 따라간다. 쟤 따라간다 나는.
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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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가 어디야 도대체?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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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입구, 입구, 입구. 아니, 민첩이어서 안 맞는다고 얘가.
야, 하라 야, 하라 나 애 따라간다.
나 좀 도와줘.
나 아까 그 새끼 따라간다.
아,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laughs> 알아서 해라.
친구야.
아, 야, 4대1 맞고 있거든. 좀 도와줄래? 아, 진짜 너무 아프다, 파파봐. 슬프네.
야, 지금 내가 왔어.
아, 아무리 때려도 안 죽을 텐데, 근데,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아. 너무 불쌍해.
장 바로 나 무적 빼고 그냥 자연스럽게.
피 채우고 옵니다.
야, LBS P50, LBS P50. 야, 스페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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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쳐, 아쳐, 아쳐. 아쳐 때려, 아쳐 때려, 모래 아쳐, 모래 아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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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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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걔 따라갔어.
야, 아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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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라. 아수라 P20, 아수라, 아수라 P20.
에,
나 어선한테 갔다 올게.
야, 치 걸었어?
아수라 P20, 알았어, 아수라, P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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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0.
컷,
컷, 컷.
너무 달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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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직업 마렵네.
야, 야, 섹시 여기서 세 개의 맞다이를 하는데?
얘들아, 나 조축이 찾았어.
어? 야, 저 좀 부서지 마.
아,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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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냅둬.
야, 템 좀 빨아먹어, 템 좀 빨아먹어.
<laughs> 조축이 두 개 다 찾았어. <laughs> 야, 우리 신호기
여기 있네. 야,
영,
부셔.
야, 다 새끼 보이는 야, 한 마리 붙자.
야, 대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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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빨리 가. 야, 우리 쫓아가.
야, 신호기 하나, 신호기 하나, 신호기 하나, 신호기 하나. 신호기,
아,
개구라, 개구라.
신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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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기.
아, 걔, 아마 걔 부항일 거야, 걔 부항일 거야.
얘들아, 신호기, 신호기, 얘들아, 신호기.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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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야, 왕 쫓아간다, 왕 쫓아간다, 왕 쫓아간다.
얘들아, 신호기 하나, 신호기, 신호기 하나.
왕, 왕. 아,
야, 진짜 씨발 새끼야, 미친 새끼야, 진짜 신호기였어.
그래, 신호기, 신호기.
잡았어, 미친 새끼야.
그래, 신호기 말했잖아,
맨몸.
얘들아, 간다.
내가, 신호기.
국가한테 갈게, 그러면 지금.
아니야, 니가 아까부터 드락가지고 그 애들이 안 주는 거 아니야.
뭘 내가 뭔 개소리야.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니가 아까부터, 야, 거기 심해.
신호기 왔는데 그냥 미친 새끼야.
매번 그러다가 아무도 없잖아.
뭔 개 거지 같으라. 방금 아무 말도 하고 달려왔는데 신호기.
야, 야, 개풀발 뛰었어, 이 새끼, 내 생각에 지금.
진짜.
정말, 진짜 뚫렸네, 미친.
아, 니네가 진짜 영상을 봐야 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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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진짜 뚫렸는데? 엠레전드야.
와, 저, 부서졌으면 우리 좀 짝짝 세겠다, 우리.
그니까.
하백이 개빡쳐 오네.
짝짝이가 아니야. 그냥 그 사람들 자살했지, 그냥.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쟤 작전 좋은데? 쟤네?
야, 1틱 남았다니까 신호기 부셔지는 게.
뭐야, 왜 평타 안 때려줘? 하기 말해, 너무 안 믿었어.
아니 신호기 부셔지기, 아, 나 진짜 나 원래 신호기 갈 생각 없었거든. 니네 아무도 없길래 그냥 한번 가봤는데 처음에 다 부셔지는 거야. 그래서 같이 나는 근데
그니까.
<laughs> 존나 무섭겠네.
부시고 있대. 다 깨졌는데 다 깨진 거였어.
씨발, 저거 템 없는, 템 좀 딸리는 애들이 신호기방 좀 시켜봐.
폭탄도 안 썼네.
갑바 파밍하게.
야, 나 진짜 가야 된다. 빨리.
야, 렌즈 뽑혀라 그냥.
<laughs>
지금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laughs>
난 가자, 가라.
야, 갑바 정리하고 갈게.
아, 근데 진짜 그거 아니야? 니네 나중에, 야, 니네 나중에
렌스 뽑힌다, 그러다.
나 하백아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야, 거짓말 치고 니네 나중에 내 영상 봐봐.
야, 국가에서 갔어요.
화원 켜줄게.
국가에서 갔어요.
야, 그 나한테 지메일로 보내봐, 너게 그거.
와, 진짜로 레전드였어.
예, 숨어있죠.
얘는 이제 맨몸으로 오네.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얘네들 자꾸
대우투공 쓰다가 처마.
어,
혼란스럽게.
야, 야, 다 뜯겨 이 새끼.
하바, 이.
따라가, 따라가, 이 새끼 뭐야.
아니, 안 갈래.